이게 고추를 예, 일반 농약을 하나도 안 쳤어요. 그리고 요 시프란트 T라고 씨티엔 그린에서 나오는, 아, 이거예요, 이거. 이거를 에, 올해 네 번 쳤어요, 네 번. 그러니까 지금 뭐 이십 일에 한 번 정도 친 건데, 어, 예.
이십 일에 한 번? 이십 일에 한 번 너무 좀 근데,
바쁘셔가지고 안 된다고 했는데.
아, 그러면 탄저병이 왔어야 되지.
근데, 근데 탄저가 하나도 없네.
예, 탄저병이 왔어야 되는 밭인데, 예, 탄저가 안 왔어요.
이십 일에 한 번이면 너무 늦는데. 하나도 없네.
그래서 지금 웬만한 밭은 다 탄저들이 왔어요.
그렇지.
한번 영상을 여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면서
응. 고추 빨간 거 따신 지 얼마 안 됐네.
여기 이렇게 보셔. 예, 예, 다 뒤로 가보세요.
야, 고추가 깨끗하다.
뒤로.
이거?
왜 안 와요? 탄저가 많이 오는데.
안 줄게, 안 줄게.
그러니까.
지금 웬만한 밭 다 탄저 왔어요.
아니, 지금 꽃도 많이 오는데, 꽃도 많이 피고 있어.
어. 아, 고추 깨끗하네, 진짜로.
진짜 깨끗하네.
예.
어. 저기, 저거는 하나 병 왔다, 요거는.
그 병이 아니라 저거 뭐가 병이야?
칼슘 부족?
아니, 저 뒤에, 그 뒤에.
어?
그 뒤에, 그 뒤에.
칼슘 부족.
그거, 그거, 그, 그 나무.
아, 아 이건 저기요. 이건 병이 아니라 이거 이쪽 담배나방 먹은 거요.
어, 담배나방.
<laughs>
담배나방은 맞아야 이게 없어져요.
예, 담배나방 이게
음.
예, 예.
이게, 이게 담배나방인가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만 뿌리면 담배나방도 없어지는데, 예,
음.
담배나방.
담배나방이에요, 그건.
근데
음.
예.
올해는 이걸 쳐서 담배나방이 적은 건지 우리도 담배나방이 고추 안에 들어있는데 움직이지는 못하긴 하더라고요.
아, 이거 보셔. 이쪽에 보시면은, 아, 아, 이거 저, 이 위쪽으로도 보시고 밑으로도 봐.
이 맞으면은 없어져요.
네.
이 탄저가 하나도 안 왔습니다.
네네.
예, 근데 웬만한 그 농약을 치면은, 예, 네 번 쳤으면, 올해 네 번 쳤으면은 벌써 탄저가 오고도 아주 그냥 완전히 밭을 초토화시켰을 그런 상황이에요.
깨끗해요.
근데 이제, 예?
뼈만 남았죠? 네, 뼈만 남았어요.
예.
이게 몇 물인가요?
예?
몇 물 따셨어요? 지금 어, 맞아요.
요거 세 물 따고 이제 네 물째 딸 거예요. 근데 이게 늦게 심었어.
네 물째 따 지금 요새.
그치. 워낙에 좀 늦게 심으셨지, 회장님이 또.
예, 예. 늦게 심으셨는데, 예, 심었는데, <laughs> 심으셨는데가 아니라, 봐봐, 이렇게 봐봐.
응. 응, 응, 응. <laughs> 응. 응.
어, 탄저가 하나도 안, 예, 병 안 왔어요.
고추가 주렁주렁, 응. 음.
어, 그러네.
예.
어, 그러네.
그 시프론트 티를 요거를, 어, 천에다가, 어, 천 리터, 천 리터에다가, 어, 요거 한 병, 삼백 그램짜리 하나를 넣어가지고, 어, 그, 네 번 주고 이제 다섯 번째 줘야 돼. 지금 이거 준지 한 벌써 한 열흘 정도 됐을 거예요. 어, 근데 웬만한 지금 저기 그 농약으로 열흘이 지나도록, 예, 탄저병 약을 안 해보면 벌써 탄저가 와요.
그쵸.
예, 탄저가 와가지고.
그래도 또 앞으로는 한 일주일씩 주시는 게 좀
일주일 정도.
예, 근데
좋습니다. 너무
음.
원칙은,
바쁘셔서 그랬으니까.
음.
원칙은 일주일에 한 번만 치면은 담배나방도 하나도 없고, 여기 또 진딧물이 왔었던 건데 진딧물도 없어요. 예.
음.
진딧물은 진짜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진딧물 없어.
쳐보니까.
진딧물 왔던 게 차츰 차츰.
꽃 한번 따도 되죠?
예?
꽃 하나 따도 되죠?
예.
근데 희한하게 진딧물은 없어.
예, 예.
회장님
예, 총채는,
처음부터 하면은 거의 작지 끝날 때까지 병충해가 없이 잡기를 끝낼
십삼 이쪽으로 좀 보여주세요.
저기 회장님도 계시는데
수 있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씨플란트 티를
직접
예, 예, 예.
주면.
그럼 아까 그 우리가
아, 어,
개발하신 분하고 지금 설명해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기에 지금 저 꽃을 따가지고 웬만한 밭, 밭에 보면은 요 안에 에, 꽃노랑 총채벌레가 다 보여요.
보이세요?
예, 우리 눈에는 다 보이는데 지금
안 보여.
음,
꽃노랑 총채도 하나도 안 보여요.
그거 핸드폰에다 이렇게 털어보면은 알 수 있다고
음,
아, 없어, 없어.
하더라고.
벌 봐, 보면 알아.
없어요? 지금 육안으로도 보여도 안
음, 음,
예, 없어.
보여.
예, 그래가지고 꽃노랑 총채는 칼라병의 그 매개체예요.
이게 희한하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봤는데.
예, 그리고 아주 그 칼라병의 매개체인데 꽃노랑 총채가 없어요.
음, 음,
진딧물도 하나?
그러니까 여기 밭만이 아니라 저 밭에도 한번 가보면 좋은데 거기는 키가 이렇게 큰데 탄저 안 왔어.
네. 음, 음,
아주 탄저병에는 특효가 있네.
그러니까 이게 그 굉장히 탄저병에는 내가 보기에 어떠한 것보다도 제일 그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씨플란트 티가, 네.
예, 예. 이거 지금 저 치면은 지금 아마 농약을 쳤으면은 요 웬만한 고추밭에 우리 삼천오백 포기를 총 심었는데
음,
여기가요?
그 정도, 야, 여기 아니고 딴 데도 이천 포기 이상 심은 데가 있는데, 예, 그 정도의 그 농약을 치려면은 한 돈 백만 원 이상 들어갔을 거예요. 예, 돈 백만 원, 뭐 탄저병 약, 살충제, 살균제, 살충제, 뭐 진딧물약, 그 다음에 전착제까지 섞어가지고, 여기 전착제도 안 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예, 전착.
아, 근데 이 여 안에는 전착제를 넣을 수 없어요?
아, 넣을 수는 있는데 굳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아니 그래도 쫙 퍼지는 역할이죠. 우리 나무에는 이런 데는 괜찮은데 나무에는 황금향.
예, 예, 다 그, 그런 기능은 다 있습니다.
이거
그래요?
예, 예.
사용법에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여기 시텐 그린, 그린 회장님이 오셨는데, 예, 지금 이거 탄저가 와도, 예, 내가 보기에 멈춰. 그리고 더, 더 이상 퍼, 퍼지질 않는 것
예.
번지질 않으니까.
같아요. 예, 그래, 막 그래요?
예, 예, 번지지 않습니다. 예.
음, 음,
딴 고추 농사도 이렇게 많이 그 경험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거기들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아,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기 유튜브 하는 과정에서, 어, 어, 여러분이 이제 전화가 왔는데, 이 탄저가 있었는데 이상하게 멈췄다.
음.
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내가 요, 나는 열흘에 한 번 정도 치는데, 일주일에 한 번만 치면은 전혀 그 탄저나 담배나방, 어, 그런 것들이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네.
고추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탄저병하고 담배나방이거든요.
탄저병.
지금 정도 웬만한 밭은 아, 다 탄저병이 와 있어요.
음,
질문이
음.
예.
들어왔는데요.
지금 예.
농약할 때 전착제 대신 퐁퐁을 타서 써도 되는지 질문해 달라고 하셨는데 퐁퐁은 친환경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 홍, 예, 예, 예. 그리고 굳이 그런 거 필요가 없습니다. 요거 한 가지만 가지고,
이 씨플란트 티는, 음,
예, 예.
예, 하면은 그러한 좋은 기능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음, 퐁퐁 타지 마세요, 고독한 독수리님.
예, 예.
예, 이게 또 한 가지는 유기농자재예요.
네,
예,
어.
유기농자재예요.
그래갖고 이 농약을 칠 때, 아, 여러분들 농약 칠 때 정말 독하니까 완전히 방제복에다가 뭐 마스크에다가
음.
마스크도 하고.
그냥 완전 그 눈에도 안 들어가게끔 해가지고 완전 무장을 했는데 더울 때 칠 때 그래도 바람이 불으면은 또 나, 이 자기 몸에 들어오죠.
안
이게 냄새가 안 나서 좋아.
어, 그래 굉장히 농약 한번 치는 게 힘든데 이거는 나 마스크도 안 하고 해요.
음, 음, 음,
맞아. 냄새가 안 나서 좋아.
마스크도 안 하고 해도 냄새도 안 나고, 예, 이게
음.
유기농인
유기농자재이기 때문에
응?
음. 음.
이거 유기농 자재야.
바로, 바로 농약 치고 바로 이 고추를 따다가 잔류 검사를 해도,
아,
농약 잔류 검사.
예, 농약 잔류 검사를 해도 농약 잔류가
예,
유기농이라서
농약이 이제 검출이 안 된다는 거죠.
검출이 안 돼요.
친환경 농사 짓는 저희 집에도
그럼 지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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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추, 배추 지금 심을 시기에 요거를 지금 우리도 지금 저쪽에 이거 뿌리고 관주해주고 또 이제 어, 판에다가도 해고 했는데 지금 배추 심는 시, 분, 분들 주문하시게 전화번호 한번 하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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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게 되면, 예, 예, 예. 아, 전화번호는
알았어.
예.
예, 회사로 하셔도 될 겁니다.
예, 예.
음, 공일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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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칠일일 구사구공으로 핸드폰으로 사장님,
구칠일일
공일공
예,
구사구.
구칠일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해
예, 예.
구사구공
주세요.
공일공 구칠일일 구사구공.
구사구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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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티엔 그린, 씨티엔 그린.
공일공 구칠일일 구사구공 씨티엔
예, 주문하면 바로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공삼일, 예,
공삼일
공삼일
칠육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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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일팔공. 예,
구일팔공
구일팔공.
예, 이쪽으로 하시면
이렇게 이제
아,
될 것 같습니다.
공삼일
배추나 가을
아 그러면,
칠육일에 구일팔공.
작물들 무에도 좋겠네.
예, 배, 배추, 배, 아니, 아니, 다, 다시 저거, 배추에는 어떤 게 좋아요?
예, 무뿐만 아니라 모든 작물. 배추에는 이걸 써보니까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어, 첫째, 톡톡이가 처음에 없답니다.
벼룩, 벼룩벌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청벌레가 안 생긴다는 거예요.
어, 그래?
음.
이게 그러니까 관리만 잘 해주시면은 배추는 이렇게 굉장히 그 튼튼하게 자라납니다.
배추나방
그리고 맛이 틀리답니다. 단맛이 많이 난답니다. 그 빨간색 이렇게 따서 먹어봐도 단맛이 납니다.
더 단맛.
예, 예,
어, 그
아.
예, 예,
배추도 이거 시플란트 티를 뿌리면은,
계면활성제는 쓰지를 않아요.
예,
예, 단맛이 나네.
저도 이거 네 번 쳤는데 어쩐가 모르겠네요.
예, 예. 그래서 저 김치 담았을 때 그 배추가 굉장히 맛있어요.
한 맛은 안 봤네. 응. 응, 고춧가루가 맛있다. 아,
예, 예.
음.
배추가 맛있으니까.
틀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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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우리가 배추 심을 적에
무도 그럼 그러겠네.
예, 예.
물 일 톤에 삼백, 삼백 밀리리터 두 개를 타서 저기다 밭에다 뿌리고 배추 유공 안에도 멀칭하면서 유공 안에도 뿌려주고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우리는 다 예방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계면활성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런 거는 아무 상관이
예, 예,
얘는
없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전, 예, 배추를 심은, 심고 나서 일주일 이내, 그러니까 오, 삼 일에서 오 일
굉장히 아까 저기 하게 친 거네.
뭐 길었다.
사이에, 어, 시프란트 티를, 어, 그 꼭 한 번씩, 예, 예.
예. 주기적으로 주시면, 어, 병충해 없이 거의 작기 끝날 때까지,
아, 심고 나서도요?
네.
예, 청, 청벌레는,
예, 아주 맛있는 배추가 생길 겁니다.
음.
청벌레는 오 일에서 심고 나서 오 일에서 칠 일 사이에 이제 그 배추잎을 갉아먹기 시작해가지고 고갱이까지 갉아.
시프란트 티는 유기농 자재입니다. 여러분들 시프란트 티 많이 애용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질 좋은 고구마를 수확하기 위해 고구마 농구대까지 만들어 소문낸 세 사람.
아, 굉장히 좋은 유기농 자재입니다.
여주에서 나고 자란 토박이들이라. 일.